자, 강의 전에 알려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이제 희석시키는 과정에서 이제 제가 PP라는 말을 쓸 건데요. 정확히는 이제 PP는 이제 반투명 약병을 뜻하는 거고, 이제 투명한 약병은 이제 페트라는 재질이에요. 그래가지고 PP는 PP하고 약병이라고 치면은 나오는 요런 이제 눈금이 달려있는 그런 이제 반투명 재질의 말랑말랑한 이제 그런 약병이 되겠고요. 이제 PET라고 해가지고 페트 재질의 이제 약병은 좀 딱딱하고 투명한 재질의 그런 이제 약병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강의를 할 때 이제 PP라고 말을 했는데 정확히는 PET라고 해가지고 페트라는 재질을 가진 약병을 사용해서 강의에서 이제 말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정정사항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그 점을 유의해서 강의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감재는 이제 도료 속성마다 이제 마감재가 있는데요. 이 마감재라는 게 딱히 이름이 마감재인 게 아니고 이제 클리어 도료를 이제 마감재라고 흔히들 말합니다. 클리어 도료는 이제 클리어 색감을 낼 때 주로 쓰이게 되고요. 또 이렇게 이제 마감재 마지막에 한 번 더 피막을 올려주기 위해서 이제 클리어 도료를 사용하게 됩니다. 에나멜에도 클리어 도료가 있고요. 아크릴에도 클리어 도료가 있고, 네, 라카에도 클리어 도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레탄 도료에도 클리어 도료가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일 안전한 이제 수성 top coat도 이제 클리어 도료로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에어브러쉬를 사용해서 라카 클리어 도료를 마감재로 뿌릴 건데요. 네, 이거는 SMP 30mm 슈 울트라 클리어 3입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불투명하기 때문에 이게 밑에 이렇게 도료가 가라앉아 있고요. 클리어 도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사진에 보이시는 것 같이 무광으로 만들어지는 플랫 클리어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그냥 클리어 원본이고, 요 이제 플랫 클리어는 플랫 베이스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네. 빛의 반사를 막아주는 플랫 클리어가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나중에는 이거를 잘 섞어서 이제 희석을 하게 될 거예요. 희석은 라카 비율과 똑같이 1대 1.5로 희석을 해줄 거고요. 요 병 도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 30이라고 적혀는 있지만 이게 100% 30cc는 아니에요. 네, 30ml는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주의해서 신너를 좀 더 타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약병에다가 집어넣는 거를 보고, 네, 신너를 좀 더 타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시는 병에다가 이제 희석을 시킬 건데요. 요거를 이제 인터넷에 공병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공병을 사용한다, 공병, 공병 하는데 이제 오히려 이제 공병이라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지 않고 이제 약병이라고 치셔야 됩니다. 예. PP 재질의 투명 약병이라고 치시면은 요게 나오고요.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100ml, 100cc짜리 네, 약병이고, 이 뚜껑 같은 경우에는 짧은 것과 긴 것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한 병에 뭐 100원, 몇십 원, 예, 그렇게밖에 안 하기 때문에 매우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약병에 이제 눈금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약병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1대 1.5로 희석을 시키려면은 여기 30cc 표시를 해주시고요. 네임펜으로 해야 이제 웬만하면 안 지워지니까 두 배인 60, 그 다음에 절반인 10.5, 그래서 75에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10.5에 표시를 해주도록 하고요. 약병의 뚜껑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도료를 저을 수 있는 도료 스틱 준비해 주시고요. 도료 스틱 준비해 주시고 병을 흔들어 줍니다. 네, 잘 섞였죠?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몇 번만 흔들어줘도 잘 되네요. 그 다음, 네, 이렇게 열어주세요. 야! 도료가 여기 뚜껑까지 번져내 있었네요. 자, 약병의 주둥이에, 약병 주둥이가 이 끝이 약병 주둥이에 닿아야 되고, 여기 중간 부분이 도료병 중간에 꼭 닿으셔야 흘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쭉 넣어주세요. 쭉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아까 30이라고 표시한 부분에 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30보다 좀 더 많게 되면은 그걸 잘 기억하고 있다가 신너를 좀 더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 병 안에 이제 도료가 남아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락카 신너를 사용해서 주시고, 청소를 하실 때는 먼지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이 냅킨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섞어주시면은 병 속에 들어있는 도료도 남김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아깝잖아요. 이렇게 버리면. 이렇게 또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보시다시피 이게 100% 완벽한 방법은 아니에요. 개인의 이제 노하우를 이제 알려드리는 거지. 네. 응? 아직 남았는데? 불순물로 거품이 남아있는데 이건 그냥 버리도록 합시다. 근데 신너가 좀 많이 묻었네요. 신너는 곧바로 닦아내도록 하시고요. 저는 오래 사는 걸 포기했기 때문에 그냥 비눗물로 안 씻을게요. 이제 필요가 없어진 도료 막대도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오래 살고 싶으시면 신너 묻었을 때 바로 비눗물로 닦으시면 됩니다. 이제 아까 미리 표기해둔 75mm가 될 때까지 신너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락카 leveling 신너를 아까 표기한 75까지 넣어줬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이 마감재를 얇게 여러 번 뿌리고 싶으시면은 신너를 더 첨가해서 얇고 여러 번 뿌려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마감재를 뿌려주시는 방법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얇게 여러 번이 아니라 그냥 두껍게 한 번 그냥 뿌리고 끝내기 때문에 뭐 이제 이 정도? 1대 1.5 정도로 희석을 시키고요.
얇게 여러 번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귀찮잖아요. 병에는 헷갈리지 않게 S, M, P, 아까 super ultra clear, ultra clear 무광이라고 적어주시면은 네, 희석이 끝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준비는 끝나셨고요. 그 다음은 이제 마감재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